대망의 이 라운드 미션을 위해
너무 많이 떨어지는데?
열다섯 명이 이 라운드 시그널 송 미션에선 라이브로 승리해야 합니다.
와, 진짜 어떡하냐. 야, 우리 퍼포먼스 스킬이네.
지금 춤추는데 신났다. 나 진짜 어떡하지?
어, 지금 퍼포먼스는 움직인다. 그쵸? 저희 뒤에.
내가 너의 별이 될게.
깔끔하다.
오른발 짚으면서 앞에 볼 거예요. 돌아서 짠!
오른발이 어디더라?
다리 벌 짠!
짠! 짠!
오른손이 위로.
오른손이 위로 짠!
오른손을 위로. 반대야, 반대야, 반대야.
왼손이 오. 만들어서 오른
천. 그렇지.
아, 모르겠어.
저의 장점인 춤을 보여줄 때는 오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파이팅! 할 수 있다!
음악. 예. 아, 꺼졌다.
어떻게 막 저런 움직임이 나와? 연체 동물이야?
오랫동안 상상했었어. 어둠 속 혼자인 나를 멈추지 않고 달려.
와, 표정.
내게 주고 싶어. 찬란히 반짝일 날 믿어.
퍼포먼스 세 분만 패스입니다.
다 퍼포먼스요.
괜찮아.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. 딩딩딩딩딩.